예, 오늘은 연평도 포격 13주기입니다. 2010년 11월 23일 북한군의 무차별적인 포격으로 목숨을 잃은 해병대 고 서정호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 그리고 연평도 주민 두 분의 명복을 빌면서 당시에 부상 및 재산상의 피해를 입으신 연평도 주민들에게도 다시 한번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연평도 포격전은 한국전쟁 휴전협정 이후에 북한이 대한민국 영토를 직접 타격해서 민간인이 사망한 최초의 사건으로 북한의 충격적인 도발에 전 국민이 분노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도 북한은 지속적으로 도발을 감행해 왔습니다. 무인기 침범과 탄도미사일 발사는 물론이고 지난 11월 21일에는 군사정찰 위성을 발사하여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 결의를 또 한 번 위반했으며 급기야는 9.19 군사합의 파기를 선언하고 모든 군사적 조치들을 즉시 회복할 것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미일 국방장관 회의와 제5차 한미안보협의회의 또 한유엔사 회원국 국방장관 회의를 연이어 개최하여 우방국과의 군사적 협력 강화를 도모하고 있는 국방부의 행보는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님께 먼저 북한의 군사정찰 위성 발사에 대해서 질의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11월 21일 날 북한이 발사를 했는데 북한의 정찰 위성이 궤도에 안착한 거는 맞습니까?
예, 궤도에 진입한 것으로 평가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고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까?
그 부분은 한 3, 4일 정도 더 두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위성이 재방문 주기가 1시간 30분 정도 되는데 그 재방문 주기 동안 통신하는 것, 그다음에 위성의 모습을 포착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 앞으로 며칠 정도 있어야 위성체의 정상적인 여부를 판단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난 8월에 북한이 발사 실패를 했잖아요. 저희들이 잔해를 수거를 했잖아요. 거기에 보니까 영상 해상도가 3m급에 불과해가지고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3개월 지났는데 성능이 좀 더 향상되었다고 지금 저희들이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성능이 어떻다고 지금 예상이 되시는지요?
그거는 예단하기 대단히 어려운데 러시아에서 기술을 지원해주고 있는 걸로 추정할 수 있어서 앞으로 이 분야도 좀 비약적인 발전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합니다.
북정찰 위성 발사에 어떤 군사적 의미를 담고 있는지 장관님 설명할 수 있나요?
네, 두 가지 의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로켓 기술, 그것은 궤도 진입을 한 것으로 봐서 진일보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고, 중단기적으로는 정찰 위성 분야도 러시아의 도움을 받는다면 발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정찰 능력도 우리한테 위험 요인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북한이 계속해서 정찰 위성을 쏘아 올리겠다고 지금 공언을 하고 있는데 위성 발사가 전쟁 준비의 일환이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이라면은 우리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중대한 도발 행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욱이 북한의 위성 발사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을 하고 있어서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명백하게 위반을 하고 있고요. 또 남북이 체결한 9.19 군사합의 오늘 북한이 파기를 선언했습니다만 이것도 의도적이고 반복적으로 위반하는 행위라고 저는 봅니다. 보다도 러시아와 북한 간의 기술 거래가 이루어진 정황이 있고 또 중국도 북한의 도발을 묵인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서 이 상황이 단순히 한반도에 대한 위협에 그칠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도 심각한 안보 불안을 초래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더욱 적극적인 방어 태세를 구축을 하고 우방국과의 적극적인 군사협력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최근에 미국을 비롯해서 유엔사 회원국 국방장관들이 우리 한국을 방문해가지고 많은 회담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성과에 대해서는 오늘 보고를 해주셨고 혹시 9.19 군사합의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가 좀 있었습니까?
한 유엔사 회원국 국방장관 회담 시에는 그에 관련된 논의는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엊그제 북한이 그 군사위성을 발사를 하고 우리 정부에서는 NSC와 국무회의를 열어가지고 9.19 군사합의에 1조 3항 효력 정지를 결정을 했죠.
그렇습니다.
예, 저는 뭐 그게 꼭 필요하고 잘하는 결정이라고 여겨지는데 저희들이 먼저 완전 폐기를 선언하지 않고 일부 조항을 그 효력 정지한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네, 분명하게 전제 조건이 북한이 비핵화를 하고 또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무력 침공을 하겠다는 위협 행위가 없어지면 그 조항들은 다시 복원될 수 있기 때문에 효력 정지를 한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합의 효력 정지로 인해 가지고 국제적인 충돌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좀 있었습니다. 어제 북한이 동해상의 그 밤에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고 또 오늘 아침에 북한에서 먼저 9.19 군사합의 전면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려들이 계속 제기될 것으로 보이는데 국제적 충돌 우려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남북한의 충돌이라는 용어는 사실상 적합하지 않고요. 6.25 전쟁을 포함해서 3,100개 이상의 모든 것은 북한의 계획적인 도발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도발이 뭐 합의서의 유무가 아니라 그들이 필요할 때 그리고 승산이 있을 때 도발하였다는 역사적 사례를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본의원이 판단해도 북한의 도발은 이제까지 그 타당한 근거나 이유가 전혀 없었고 또 향후에 이루어질 북한의 도발도 우리가 취한 그 조치와는 별로 관계없을 것이라 보입니다. 오히려 북한은 이미 7차 핵실험을 준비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위협을 해왔고 우리는 이제가 정말 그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장관께서는 앞으로 국민을 동요시키는 주장이나 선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주시고 또 계속되는 전쟁 위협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우방국과의 협력 기반 하에 더욱 적극적인 방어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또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 조성의 책임은 유엔 안보리 제재와 9.19 군사합의를 지속적으로 위반해왔고 선제적으로 파기를 선언한 북한에게 있음을 우리 정부와 국회 국민들이 분명히.
네, 감사합니다.